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언 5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잠언 5장 7절부터 14절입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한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네 몸, 네 육체가 쇠약할 때에 네가 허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의 꾸지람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할까 염려하노라. 아멘. 잠언 5장을 중간 부분을 우리가 선별해서 같이 읽었습니다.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마라. 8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나오고요. 또 9절에 보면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내 영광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될까, 혹은 내 수한이, 내 생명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가 될까 두렵다. 이런 또 경고의 말씀도 있습니다. 혹은 그 다음에 보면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다른 사람에게로 다 또 돌아갈까 두렵다. 마지막에는 내 몸, 네 육체가 쇠하게 될 때에 내가 탄식하게 될 것이다. 여러 가지 경고의 말씀을 쭉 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봐서는 이게 뭐에 대한 경고인지 뚜렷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제가 잠언 5장을 읽으면서 일부러 여기를 발췌했습니다. 처음부터 읽어보면 이게 무슨 말씀인지 다 잘 아십니다. 처음부터 보면 잠언 5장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음녀의 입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유혹과 범죄에 대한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제가 굳이 음녀의 입술이라든가 또 뒤쪽에 보면은 역시 거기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음녀, 이방의 계집 뭐 이런 여러 가지 자극적인 표현들이 나오는 부분을 두고 굳이 애매한 이 가운데 말씀을 이렇게 읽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가 만나는 유혹이지만 정말 표시가 잘 안 나기 때문에 정말 이것이 죄인가 아닌가 판단력을 흐리게 할 때가 너무도 많은 것이 바로 이 부분이기 때문에, 마치 오늘 우리가 잠언 5장의 중간 부분을 읽어보면 뭔가 경고의 말씀이기는 한데 막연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 집의 문에도 가까이 하지 말아라. 거기에서 멀리하여라. 네 존영이, 네 영광이, 네 재물이, 나중에 네 몸도 뭐 다 조심하라 조심하라는 말씀은 같은데 뭐를 조심하라는 얘기 같은지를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심각하게 무너지는 유혹이 또한 바로 이 성적인 유혹과 범죄이기도 합니다. 리차드 포스터라고 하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상생활에 관해서 깊이 묵상을 하고 거기에 대한 성경적인 안내와 지침을 주는 영성신학자입니다. 영성신학의 대가입니다. 많은 책들을 쓰셨는데요. 그분이 쓴 대표적인 책 중에 제목이 이렇습니다. 돈, 권력, 그리고 섹스. 이게 책 제목입니다. 그분이 영성신학을 하시는 분입니다. 영성신학의 대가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지침과 안내를 주시는 아주 탁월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돈, 권력, 섹스가 영성신학자가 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하고 싶은 주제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돈, 권력, 섹스 이런 거가 영성과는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우리의 영성의 현주소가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이 세 가지 영역이다. 그분은 그렇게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의 영성, 우리 신앙의 깊이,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진정으로 사랑하고 있는가의 척도는 예배당에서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선교지에서 확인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말에 의하면 돈과 권력과 섹스 이 세 가지 영역 속에서 우리가 어떤 기준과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가에 따라서 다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세 가지 유혹을 대부분 다 받는데요. 또 대부분 동시적으로 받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의 후손들, 자녀들, 젊은 세대들에게 경계를 할 때 특별히 젊은이들에게 이 성적인 유혹과 도전에 대해서 아주 심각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젊음의 때에 우리가 돈에 대한 유혹도 있고 권력에 대한 유혹도 있으나 무엇보다도 성적인 유혹에 쉽게 넘어지고요. 이제는 유혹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 자체가 별로 적절해 보이지가 않을 만큼 그 담과 경계가 무너져버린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결혼하기 이전에 젊은이들이 성적인 만남과 성적인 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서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이게 예수 안 믿는 사람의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자기를 크리스찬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과반수에 가까운 사람들이 결혼하기 전에 내가 이성을 만나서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도 부담감도 갖지 않습니다. 결혼을 한 가정은 괜찮을까요? 결혼을 한 가정들에게는 이 세상이 우리의 마음과 <coughs> 죄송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무차별적으로 공격해 오는지 모릅니다. 조금만 방심하고 있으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잠언의 말씀처럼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알 수 없이, 그런데 어느 순간 보면 한 걸음 다가가 있는 우리의 마음에 무너진 하나님 앞에서의 우리의 중심들을 또 보게 된다고요. 가정이 흔들려 버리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부부의 관계에 여러 종류의 금과 아픔과 갈등이 찾아오게 되면 사람은 아주 자연스럽게 가정 밖에서 그런 욕구를 충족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생각을 본능적으로 가집니다. 그래서 잠언 5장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비단 젊은이뿐만 아니라 가정을 가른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하게 우리가 진지하고 심각하게 들여다봐야 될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근데 참 바른 성의 윤리, 성적인 기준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 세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세상은 갈수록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이런 성적인 원리와 기준과 윤리에 대해서 세상은 갈수록 강력하게 도전하고 세상의 가치관으로 우리의 자녀들의 생각과 마음을 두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부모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더 진지하고 더 심각하게 이 부분에 대한 교훈과 가르침을 줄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성적인 문제는 아주 작게 시작이 되었지만 나중에는 재산만 잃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명예만 잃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육체까지도 파괴하는 우리의 인생과 인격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아주 심각한 범죄라는 사실을 우리가 스스로 경계심을 갖고 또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아주 진지하게 가르쳐야 될 중요한 교훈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끔 우리가 전혀 뜻하지 않은 사람들의 이런 문제와 관련된 뉴스를 접할 때 충격을 받습니다. 작년에 미국과 대한민국의 유명한 사회 지도 인사들이 이런 부분에 연루가 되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지탄을 받았는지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법관 중에도 미국의 유명한 사회 지도자들 중에서도 많은 부분들이 바로 이 문제에 걸려서 그가 살아왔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패망의 길로 걸어가는 것들을 종종 듣습니다. 근데 이게 남들의 얘기가 아니고 항상 우리 주변에 우리 가까이에서 이름 없이 우리에게 손짓하는 그런 유혹이기 때문에 경계심을 우리가 늦출 수가 없는 부분이지요. 아들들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야 하고 죄의 그림자는 밟지도 말아야 하고 네 존영이, 네 재물이, 그리고 내 몸과 내 육체가, 내 인생 모든 것이 패망의 길로 걸어갈 수밖에 없음을 심각하게 우리가 가르치고 경고하고 어려서부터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마음과 정직한 중심으로 자기 인생의 기초를 단단하게 세워갈 수 있도록 부모된 우리가 먼저 깨어서 기도하고 가르치고 바른 삶의 건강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통하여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고 애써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우리의 공통의 기도의 제목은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입니다. 특별히 우리 자녀들의 영혼의 건강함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십시다. 우리 집에서 자라나는 자녀, 우리 교회에서 교육받는 자녀, 우리 교회에서 자라나고 있는 젊은 세대가 이 세상의 가치관에 오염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주는 건강한 기준, 건강한 가정의 기준, 건강한 인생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하십시다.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서 보고 배우는 많은 것들 중에 스스로 걸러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보는 대로 보면 안 되고 들리는 대로 들으면 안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학교에서, 사회에서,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보고 듣는 많은 것들에 성령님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고 바른 판단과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자녀들의 영혼의 건강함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 우리 스스로 우리가 세워가는 우리의 가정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다. 남편은 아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아내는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자녀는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의 미래의 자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의 젊은이들이 좋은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좋은 가정을 이루어서 건강한 자녀를 낳고 건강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시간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잠언 5장에 있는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읽으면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가져야 될 가정의 기준, 건강한 가정의 기준, 건강한 남녀 관계의 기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